오늘 슬기로운 생활이라는 그 TVN 프로그램을 보니까 이유미 주영훈 와이프가 이걸 먹거든요. 이 사람이 나와서 이 에이스만난 알로에 겔에 대해서 같이 자기가 설명을 하던데, 요 기본적으로 우리 모든 세포, 우리 인체의 60쪽에 되는 모든 세포의 기본적인 건강과 영양을 지킴으로 해서 면역력을 증가시키고요. 필요 없는 것들을 배출시키는 그런 기본적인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외에 엠브로토스 AO 항산화제, 전 세계적으로 가장 높은 ORAC 수치, 활성산소 제거 수치를 가지고 있는 실험적으로 증명된 그런 AO. 여기에는 60% 정도 엠브로토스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식물성 성분에 각종 phytochemical이 골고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C 플러스 호르몬 균형제인데 굉장히 좋은, 외국에서는요 마 성분이 들어가지만 저희들은 ginsenoside가 대신 이제 들어감으로 해서 여기는 강력한 항염, 그럼으로 해서 에너지와 면역 전체, 그리고 이렇게 제대로 돌아야 될 호르몬 기능을 제대로 돌아가게끔 해주는 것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익히 들어 알고 있는 현대인들의 가장 기본적인 바이타민 미네랄 22종을 충분히 포함할 뿐만 아니라 해독 성분인 스피루리나나 coenzyme Q10, 만성적으로 우리가 잘못된 음식을 많이 먹거나 오랫동안 약을 드시는 분들, 특히 콜레스테롤이나 당뇨, 고혈압 이런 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coenzyme Q10이 보충이 되지 않으면 안 돼요. 근데 그 성분이 카탈리스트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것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그런 이런 기본 사종인 OSP가 베이스로 깔리고요. 여기에 현대인들의 가장 큰 문제인 해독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것이 바로 트루퓨어입니다. 트루퓨어는요, 가장 주성분이 milk thistle silymarin입니다. 특히 이제 간 해독, 우리 몸에서 가장 큰 해독 기능을 담당하는 간 기능을 도와주는 것으로서 굉장히 강력한 항산화제고요. 그리고 이제 강황이라든지 복분자, 스피루리나, 레몬, 그 다음에 클로렐라 여러 가지 야채 혼합물들이 골고루 들어감으로 해서 굉장히 해독뿐만 아니라 이렇게 항산화제 역할, 혈액순환 개선, 뭐 이렇게 항염증 작용, 심지어는 항암이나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거죠. 그리고 구체적으로 저희 이제 효능을 저기를 간 해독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 비타민 B6가 들어감으로 해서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구체적으로 낮춘다. 왜? 호모시스테인은 단백질 대사의 중간 대사산물이잖아요. 끝까지 아미노산으로 가게끔 도와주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인 것이 비타민 B6고요. 자체 생산이 안 되면 외부에서 반드시 넣어둬야 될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성분이 phytochemical인 파이토클렌즈입니다. 사실은 그 생각을 하면요, 유산균이 더 베이스로 들어가야 옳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이 제7의 영양소라 이야기하는 phytochemical이 들어감으로 해서 이 자체가 이미 prebiotic 역할을 하거든요. Prebiotic 역할을 하면 자연적으로 프로바이오틱이 프로바이오틱, 우리 몸에 정상적으로 있어야 될 유익균이나 유해균의 비율이 정상적으로 되는데 엄청나게 도움을 주는 거죠. 그래서 장에서 역할뿐 아니라 전체적으로 항산화, 면역, 해독작용을 올려주는 그런 phytochemical의 고유 성분, 그런 것들로 인해서 더 노화의 지연이나 세포의 산화 손상을 감소시키는 복합적인 어떤 그런 이득으로 인해서 GI 대신에 이 식물 영양소인 파이토 클렌저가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스마트 셀 팩. 이름 진짜 너무너무 잘 지었죠. 자, 이것은 주로 이제 면역에 포커스를 둔 팩입니다. 기본적으로 아까 이야기했던 OSP가 들어가고요. 여기에 이제 엠브로토스도 그렇고 AO도 그렇고 플러스도 그렇고 항염, 항암, 그 다음에 세포의 그 활성산소 감소 이런 것들에 깊이 관여를 하게 되고요. 또 이제 1차 면역인 점막의 기능을 보완시켜주는 메나시 항염도 같이 되죠. 그 다음에 장 면역 역시 1차 면역에 깊이 관여하는 장을 보완해주는 GI 프로 밸런스. 그 다음에 혈관 내부를 청소하고 기본적인 항염 작용을 하는 오메가3 이런 것들이 이제 보충이 되면서 효과를 나타내는 것이고요. 지금 현재 상황에 맞게끔 면역이 걱정되시는 분은 무조건 스마트 셀 팩 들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체크리스트 중에서 1차 면역인 피부 점막 증상이 있거나 면역 점수가 낮거나 높거나 순환 등의 점수가 높으신 분들께 도움이 되죠. 자, 보시면 아까 OSP는 기본적으로 설명을 했고요. 여기 이제 오메가3 여기 보시면 이 자체가 DHA와 EPA가 복합적으로 굉장히 1g 이상이 균형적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안전한 그 멸치 정어리 같은 안전한 그 생선에서 추출을 했고요. 그리고 바이타민 D가 들어가 있음으로 해서 보완이 되고 맛이 좋고 뭐 여러 개 생선 껍질, 젤라틴이 들어가 있다 등등등의 이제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 중에서도 DHA는 주로 brain, 뇌에 작용을 하고요. 우리 EPA는 주로 혈관에 작용을 함으로 해서 혈행을 개선하고 그 혈관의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이러한 좋은 지방산이 세포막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은 이미 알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자, 그 다음 메나시 아까 이야기한 거에 당 영양소 성분이 기본적으로 깔리면서 비타민C가 아세로라 그 체리에 강력한 비타민C가 들어가 있죠. 들어감으로 해서 여러 가지 또 허브 성분, 페퍼민트, 세이지, 레몬 verbena, horehound 같은 것들이 들어가면서 항염. 그래서 이렇게 염증이 심하신 분들은 메나시를 넣었을 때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내는 걸 알 수 있고요. 우리가 가글을 한다든지 입안 점막, 우리가 위장관 점막 혹은 호흡기 점막에 굉장히 도움을 주시고 싶을 때 이 메나시를 같이 먹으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심지어는 피부에 마스크팩 같은 거를 할 때 메나시를 넣으면 역시 도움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팩입니다. 만성피로 탈출 팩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몸에 ABCD가 다 들어가 있는 신체 기능을 up시키는 OSP와 함께 해독 성분. 우리가 독소가 많이 쌓여도 역시 만성피로에서 헉헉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유념하시고요. 자, 여기는 차이가 바로 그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차이 나는 게 임팩트 플러스입니다. 임팩트 플러스는 원래 서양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스포츠 드링크, 스포츠 음료를 이제 그렇게 성분이 좋지 않은 스포츠 음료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당독소에 시달리게 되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것인데요. 굉장히 잘 만든 것이에요, 진짜. 요 성분, 이 만성피로 탈출팩은요. 일단 스트레스가 기본적으로 많은 현대인들이 흔히 겪는 만성피로의 증상에 이때 점수로 따지시면 호르몬 쪽, 호르몬과 부신, 번아웃 많이 되는 곳이죠. 우리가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때, 그 다음 바이타민, 미네랄, 단순당 의존. 당독소, 단순당 의존이 있다는 것은 이미 그 우리가 인슐린 저항성, 즉 과당, 어떻게 뭐라나 현대인들이 하는 탄수화물 중독증 이런 데 굉장히 지금 많이 그게 접목이 돼 있다, 관여돼 있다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그 외에 스트레스로 인한 만성피로, 척추 배열 이상 등 점수 높으신 분들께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임팩트 플러스가 이제 근육의 활성화나 근육의 회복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만큼 내 몸의 척추 배열 이상이나 이렇게 틀어진 것 중에서 많은 부분이 사실은 근육의 문제거든요. 그런 것들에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이 팩입니다. 자, 다른 것들은 다 보셨고요. 이 포인트 임팩트 플러스에는 보시면 주 원료가 바이타민 B입니다. 우리가 병원에 가면 B콤을 넣어서 주사를 놓는 이유 중에 하나, 당뇨 환자들이 반드시 비타민 B콤 C를 먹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비타민 B가 에너지 대사에 깊이 관여합니다. 여러 가지 당 대사라든지 에너지 대사의 대사라는 그 기본적인 이 나이아신을 포함한 비타민 B군이 굉장히 많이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것이 기본적으로 깔려야 되기 때문에 이 대사가 제대로 돌아가면요, 피로가 확 풀려요. 그래서 임팩트 플러스 한 포만 딱 마셔도 눈이 바짝바짝바짝 떠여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사람들이 늘 처져 있다가 비타민에다가 이제 수액에다가 비타민 딱 넣었을 때 굉장히 힘을 내는 기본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거고요. 여기에 또 저희 제품 중에 그 플래니시 외에 철 성분이 같이 들어가요. 철분은 결국 내서 혈구를 좋게 하고요. 그 에너지 대사에 또 필요한 성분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주원료로 들어가면서 여기에 버섯 다당체. 버섯 다당체는 이미 당 영양소 이전에 많은 사람들이 항염 효과라든지 항암 효과라든지 굉장히 에너지 대사에 뛰어난 효과가 있음을 이미 밝힌 바 있고요. 여기에서 아미노산 혼합 분말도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 이렇게 뭐라나 거기 헬스 같은 데서 잘못된 이제 단백질 이런 거 먹었을 때 문제가 되는 것들을 완전히 원천 봉쇄를 다 했고요. 여기에 메나폴 성분이 들어감으로 해서 이러한 것들을 효과를 엄청나게 상승시키는데 도움이 되게 됩니다. 그 외에 이제 표로 인한 해독, OSP로 인한 기본적인 ABCD가 다 들어가면서 만성 피로를 탈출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죠.
자, 그 다음에 다음은 하루 한 끼 팩입니다. 되게 클린 이후에 주로 이 팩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클린이란 거는 모든 사람, 아주 나이가 어리거나 지금 항암 중이거나 혹은 콩팥이나 신장, 간 이런 것들의 기능이 완전히 나가서 도저히 의학적으로 해결이 안 되시는 분들 빼고는 클린이 다 가능하잖아요. 그럴 때 이제 클린을 하시고 나서 그 쉐이크를 한 끼 식사를 유지하시면 굉장히 멋진 팩입니다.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 단백질의 부족 증상이 갈수록 심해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되게 클린을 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의 체중 감소의 목표를 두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체중 감소에 있어서 가장 최적화된 식사는요, 저탄 고지 쪽이거든요. 근데 이때 지방 이제 탄수화물을 쓸데없는 과당 성분의 탄수화물을 줄이면서 지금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탄수화물 중독증이나 인슐린 저항증 혹은 체중을 줄이고자 하는 사람은 1번 무조건 탄수화물부터 줄여야 된다 그래요. 심지어는 탄수화물 비율을 뭐 100칼로리 이하로 줄이라, 120칼로리 이하로 줄이라 구체적으로 안을 제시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모든 면을 포함한 탄수화물을 줄이는데 가장 최적화된 식사예요. 여기는 이제 특별히 이제 그런 많은 것이 없고요. 심지어는 우리가 이제 여기 혈당 프로 밸런스가 들어간 게 우리가 먹는 탄수화물의 30%는 올리고당으로 다시 전환시켜서 밖으로 빼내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뛰어나게 되고요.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이 골고루 들어감으로 해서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량을 충분히 채워주는 역할, 면역을 올리는 역할, 세포를 살리는 역할 다 담당하게 되죠. 그러면 그리고 이제 트루쉐이프, 탄수화물 등으로 인해서 지금 현대인들이 딱 지목하는 거는요. 아주 이제 기름을 많이 먹는 서양인들조차도 이거 한 가지를 지목하는 거는 비만은 이꼴 탄수화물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결코 지방으로 인해서 살찌는 게 아니라는 거죠. 탄수화물 때문에 살이 찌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당독소라고 이야기하죠. 비만과 대사성 질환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탄수화물로 찐 살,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넘어간 살, 이런 것들을 조정하고 내 입맛을 조절하는데 트루세이프가 가장 적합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제가 처방을 트루세이프를 꾸준히 먹는 분들 중에 콜레스테롤이 올랐다가 내려가신 분들도 있어요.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아까 트루퓨어 제품이 있고요. 자, 우리 이러한 하루 한 끼 팩은요, 독소가 많은 세상에 살고 있는 현대인들에 있어서 비만과 이에 따른 대사증후군 등의 만성질환에 굉장히 쉽게 노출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루 한 끼 건강한 식사를 한다면 몸매 건강 두 마리 토끼가 다 잡히는 거죠. 아이들도 나쁘진 않아요. 자, 이때 보면 오소린 굉장히 이게 뭐 사실은 오소린이 저평가되고 있는 거예요. 엠브로토스의 그늘에 감춰져 가지고 굉장히 저평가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게 굉장히 그 가수분해 유청 단백질 99.9%라고 자기네들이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가장 뛰어난 단백질이에요. 이런 것들이 제대로 흡수도 잘 될 뿐더러 여기에 보시면 이 단백질이 들어감으로 해서 여러 가지 체내 그 영양물질, 호르몬, 효소, 근육, 산염기 균형, 그다음 대사 이런 데 골고루 들어갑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간 기능에 있어서 적절한 단백질이 들어가야만 글루타치온의 활성화가 올라가기 때문에 해독에 있어서 베이스로 개념으로 굉장히 중요해요. 이걸 뭐 선전하지 말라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선전이 아니라 이 자체가 원래 단백질의 역할이 그렇다는 거거든요. 유성 단백질입니다. 바로 흡수됩니다. 포만감을 주게 해서 굉장히 이렇게 우리가 급히 먹고 탄수화물, 그러니까 독소가 많은 과당류가 많은 음식을 먹으면 굉장히 빨리 또 허기가 지거든요. 그 자체를 없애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기본적인 이제 분자 아미노산이 들어감으로써 간 기능 쪽에 도움이 되고 근육에 도움이 됩니다. 또 칼슘을 충분히 함유를 해서 지방 배출에 도움이 되고요. 여러 가지 당 영양소도 들어가 있는 제품이죠. 자, 트루 플래니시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이것은 슈퍼 아미노산 20g이 들어가 있고요. 식이섬유가 또 10g 이상, 바이타민 미네랄 들어가 있고요. 21종인가 그렇게 들어가 있죠. 유산균 10억 마리, 글리코당류, 식물성 오메가3, 그다음 그런 것들이 들어감으로써 완벽한 오소리니 다 줄 수 없는 모자라는 것들을 완벽하게 채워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트루쉐이프는요, 홍익 리놀레산이 들어감으로 해서 약간 체지방 감소, 특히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전환되는 것을 억제하는 HCA 성분부터 해서 아프리카 망고, capsicum 같은 것들이 들어감으로 해서 입맛 조절하고 다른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자, 아시다시피 혈당 프로밸런스 굉장히 지금 히트치고 있는 상품인데요. 식사 직전 혹은 식사 중에 함께 드심으로 해서 이 효소 성분이 탄수화물을 만났을 때 대부분은 이제 단당류로 소화가 되는 과정에서 흡수가 되는데 이 중에 30%는 이 transglucosidase가 이 포도당을 다시 올리고당으로 전환함으로써 배출을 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 그래서 그렇게 도움을 주는 기능성 원료, 메나자임, 효소 성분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팩은 바로 위장관 팩입니다. 현대인들, 저도 아직도 해결 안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계속 먹어야 되잖아요. 우리는 먹어야 살 수 있기 때문에 오늘도 어떤 분들이 계속 장이 불편한데, 그래 요새 같은 때 집에서 밥만 먹는데 왜 배가 그렇게 또 아직 안 좋지 이러니까, 아니요, 요새일수록 더 밖에 음식 더 많이 먹습니다. 무조건 시켜 먹습니다. 이야기한 듯이 굉장히 우리는 쉽게 노출이 돼요. 그래서 이거 생각보다 이거 베이스로 혹은 이게 여유가 되신다면 이 위장관 팩은요, 클린을 한다든지 만성질환이 있다든지 비만에 마지막으로 포커스를 둔다든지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환자를 케어하시거나 고객을 케어하실 때 사실은 팩을 꼭 한 팩만 하라는 법은 없잖아요. 이 위장관 팩을 같이 곁들여서 베스트셀러 팩하고 같이 곁들여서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왜? 우리 장은 우리 현대인들에 있어서 건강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자, 이제 이것은 이제 시스테믹 프로밸런스, 혈당 프로밸런스, GI 프로밸런스, 바이탈 프로밸런스, 피로표, 해독 성분까지 같이 있죠. 자, 동양인에게 굉장히 췌장의 기능과 구조와 크기가 달라요. 서양인의 반밖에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랫동안 농경 생활로 정착을 해왔기 때문에 목축 생활을 하던 서양인들하고 근본적으로 췌장 크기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소화 효소가 굉장히 부족하거나 취약해요. 그래서 요 최근에 음식 먹거리가 갑자기 풍성해지면서 당뇨 환자가 확 늘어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췌장의 문제일 가능성이 지금 많은 거죠. 이 프로밸런스가 거기에 맞추어서 나왔습니다. 장을 튼튼하게 해주고요. 맨 처음에 이런 하는 점수가 높으신 건가 간 기능과 해독에도 도움이 되죠. 자, 보시면 위장관 토탈 케어를 합니다. 이 토탈 케어를 여기에다가 네 가지 프로밸런스에다가 엠브로토스까지 구조적으로 이 점막의 구성 성분인 엠브로토스까지 넣어준다면 완벽하게 위나 장을 케어하는 것이죠. 자, 보시면 잘 보시면 이 혈당 프로밸런스는요, 위에서 바로 이 당 성분을 바꿔버립니다. 소화되는 과정에서. 그래서 식사 직전이나 식사 중에 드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시스테믹 프로밸런스는 소화효소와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위장관 하부 위에 하고 상부 소장에서 십이지장 쪽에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소화효소가 분비되는 곳에 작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GI 프로밸런스 500억의 어떤 유산균이 유익균과 유산균이 균이 들어있는 그 GI 프로밸런스하고 바이탈 프로밸런스는 대장에서 그 역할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자, 보시면 이 시스테믹 프로밸런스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그 대사산물이 다 효소가 다 들어가 있고요. 비타민 B5인 판토텐산, 에너지 대사를 도와주는 성분이 주성분으로 그게 되죠. 중요한 건 여기에 브로멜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위나 장에 그 들어가 있는 염증을 좀 해소시켜주는 역할을 하죠. 과거에는 GI 프로밸런스에 있었는데 지금은 시스테믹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GI 프로밸런스는 8종, 500억 마리, 보장은 85억 마리 되는 것이고요. 여기 과거의 중요한 차이는 여기에 이미 저희들 아라비노 갈락탄 같은 엠브로토스 그러니까 그 단당류가 들어가 있어요. 저희들 엠브로토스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그 호전 반응을 낮추기 위해서 GI를 굉장히 많이 먹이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 GI 프로밸런스를 호전 때문에 먹일 때는 조금 조절하셔야 돼요. 과거보다. 과거에는 거의 하루에 한 통씩 먹였거든요. 30개를. 근데 그런 거를 조금 지양을 하시고 잘 보셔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대장에서 작용하는 바이탈 프로밸런스, 미국에는 GI 디펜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거 좀 한참 강의로 많이 떴죠. 그다음 마이크로바이옴 자체 그런 것들뿐만이 아니라 오렌지 플라보노이드 성분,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그 어떤 식물 성분이 들어감으로 해서 이런 것들이 단쇄 지방산, 특히 butyrate산을 증가시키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이 자체가 과민성 대장 혹은 장염증 그다음에 대장암 발병 이런 것들을 모두 낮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고객 care할 때 이 GI하고 바이탈 프로 밸런스는 같이 들어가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좀 Young Brain 팩, 뇌가 젊어지는 팩입니다. 자, 아까 이야기했던 ABCD가 다 들어감으로 해서 뇌세포도 세포잖아요. 거기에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이제 오메가 중에 DHA가 특별히 뇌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요. 우리 코그니테이트가 바로 인지력 강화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Young Brain 팩은요, 두뇌 관련 질환이 지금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죠. 아이들도 그렇고 어른들도 그렇고 이 phosphatidylserine이 함유된 코그니테이트와 뇌 건강에 필수인 DHA 함유한 오메가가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특히 인지나 뇌 기능의 점수가 나쁘신 분들은 하시면 돼요. 자, 코그니테이트는 잠자는 뇌를 깨운다. 주성분이 phosphatidylserine이고요. 알로에겔이나 trehalose, 이당류죠. 그것들이 이제 보조 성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미 FDA에서 건망증의 부족을 개선하고 알츠하이머병, 우울증, 파킨슨병의 완화, 어린이 ADHD에 도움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만 8세 이전에는 이거 한 알 정도만 먹이시면 돼요. 그냥 캡슐 못 삼키는 애들은 씹어서 먹을 수도 됩니다. 맛이 나쁘지 않아요. 그 피부 건강이나 근육 강화에 도움이 되는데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은 근육 강화는 phosphatidylserine이 주로 콩단백질에서 추출을 시키잖아요. 콩에서 이제 이렇게 추출을 시키는 성분이기 때문에 도움이 되고요. 이 trehalose가 강력한 수분 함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래서 피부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 이 trehalose 자체가 또 어떤 게 도움이 되느냐, 이당류로서 뇌 지질이 이제 어떤 독소에 의해서 손상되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안티에이징 팩. 피부에 이제 이렇게 좀 더 포커스를 두시고 싶은 분은 여러 가지 아로마, 저희 아로마 굉장히 탁월하죠. deep cleansing, 화장품 이런 것들은 좀 바뀔 가능성이 있다고 그러는데요. 아까 이야기한 trehalose가 들어간 코그니테이트를 씀으로 해서 피부가 더 반짝반짝해지고 피부를 좀 더 가꾼 이거 말고도 좀 더 투자하시고 싶은 분은 위장관 팩을 같이 해주시면 피부가 훨씬 개선이 됩니다. 자, 이 안티에이징 팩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고 여성뿐 아니라 남성분들도 요즘 피부 관심 많으시니까 도움이 됩니다. 함께하는 순간 변합니다. Transform my life, your life, our life. 우리가 모두 변하는 이 TLP에 여러분이 깊이 관심을 가지고 재정과 건강에 성공하시기를 비는 이 TLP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지난주 아마 방송했나봐요. 슬기로운 생활에서 이 TVN에서 방송하는데 이 에이스 만난 알로에 겔을 특집으로 했어요. 그래서 그걸 한번 찾아보시면 환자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 이제 게스트 중에서 주영훈 부인 이윤미 씨는 먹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많이 많이 행복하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애프터 할까요?
아니요, 하지. 나 갔다 와야 돼요.
네.